안디옥 교회의 시작과 함께 그리스도인이라고 사람들이 부르기 시작했다. 안디옥 교회가 시작되면서 바나바와 사울에 의해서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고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 바로 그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, 그 말입니다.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χριστιανοί라는 말이에요. χριστιανοί라고 하면 이 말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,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그 크리스천이라는 말이 그런 의미인 겁니다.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, 예수님께 속한 사람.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입니다. 말을 할 때마다 예수님을 자랑합니다. 그리고 그 자랑이 공수표가 아니라는 것을 뭘로 보여주겠습니까? 삶으로 보여주는 거죠. 누구에게든, 그가 어떤 피부색을 가지고 있든 어떤 언어를 사용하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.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호칭이 칭찬이었는지 비아냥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누가 봐도 분명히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달랐습니다. 그게 본질입니다. 그리스도인은 달랐다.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예수님을 빼고도 여러분과 여러분의 인생을 설명하실 수가 있으십니까? 없으십니까? 그것이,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우리가 얼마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대답이 될 것입니다. 만일 여러분 곁에 오랫동안 여러분을 봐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빼고도 여러분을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죠. 첫째, 여러분이 철저하게 예수 믿는다는 사실을 숨겼거나, 두 번째, 그 사람이 볼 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별 볼 일 없는 것이거나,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. 사람들은 성경을 들고 다닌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지 않습니다. 예배당에 드나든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는 것도 아닙니다. 예수 없이는 설명이 안 될 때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. 예수님을 빼놓고는 내 인생에 설명이 안 될 때, 그 사람의 인생이 예수 없이는 설명이 안 될 때, 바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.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무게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예수가 우리의 삶을 이렇게 변혁했습니다. 예수가 내 삶을 변혁했고 내 주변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진정한 제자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